오늘은 불닭볶음면을 활용해서 진짜 불닭볶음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양념장부터 만들 건데요. 고추장 2테이블스푼, 다진 마늘 2티스푼, 맛술 2테이블스푼, 간장 2티스푼, 설탕 1테이블스푼 넣으시고 불닭볶음면 안에 있는 액상스프를 같이 넣고 섞어주겠습니다. 이제 닭고기 300g을 준비해서 큰 그릇에 넣고 방금 만들었던 양념을 70%만 넣고 닭고기를 재워두겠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있으시면 냉장고에서 30분만 숙성하겠습니다. 닭고기를 재울 동안 채소를 손질할 건데요. 일반적으로 양파, 양배추, 당근 등 여러가지 채소가 필요하겠지만 사정이 여의치 않기 때문에 오늘은 대파만 손질하겠습니다. 이렇게 30분이 지났으면 후라이팬 준비해주시고 식용유를 두르신 뒤에 닭고기를 넣고 볶아주겠습니다. 너무 강한 불에 익히면 겉에만 탈 수 있기 때문에 중간불에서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닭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다고 판단되시면 손질된 대파를 넣고 한 번 더 볶겠습니다. 이제 그릇에 담아서 이 상태로 드셔도 되지만 조금 더 고급스럽게 먹기 위해서 닭고기를 접시 가장자리에 두고 그 위에 체다치즈와 모짜렐라 치즈를 올려서 전자레인지에서 치즈가 녹을 때까지 돌리겠습니다. 그 사이 남은 면을 끓여서 후라이팬에 넣고 남은 양념까지 넣어서 한 번 더 볶아주겠습니다. 혹시라도 조금 더 풍미를 원하신다면 참기름 살짝 넣고 볶으시면 됩니다. 이제 전자레인지에서 그릇을 꺼내고 볶음면까지 넣어주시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나만의 치즈불닭볶음면이 완성되었습니다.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맵지 않아서 야식으로 먹어도 충분히 괜찮은 요리라고 생각되는데요. 특히 맥주랑 드시면 500짜리 두 캔은 순삭이니까 저녁에 드실 거면 미리 운동을 하시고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